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은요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들어야 돼요. 오늘은 잘 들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려고 그러는지 한번 여러분도 상상해 보세요. 자, 읽어가 주십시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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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어쩌다고? 이 식구들 이름 쭉 나오고 지파 그 형제들의 이름이 쭉 나오고 그래서 뭐 어쨌다고. 그런데요, 이렇게 짧게 읽어간 이 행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마어마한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소리가요, 여러분 귀에 이렇게 들려가지고서 여기 귀 고막이 울리고 그 울려진 신호가 머리 이 전두엽에 모여가지고서 여기서 정보로 처리되고, 여러분 그 그림처럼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미지가 다 돼요. 하여간 여기 모여진 것은 아닌데 책처럼 꽂혀지는 거 아닌가, 전부 그림, 사진처럼 아니면 동영상처럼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잘 들어보세요. 들려지는 소리만 소리인가요? 그럼 못 듣는 사람은 어떻게? 못 듣는 사람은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봐도요, 눈으로 보는 것도요, 그것이 똑같아요. 머릿속에 여기 정보 처리로 모여질 때는요, 똑같은 신호예요. 보는 것도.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계속 계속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와 보라에서부터 시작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보는 것도 듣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것만 있겠어요? 그럼 앞도 못 보면 어떻게? 만지면서 상상하잖아요. 만지면서 이게 의자인가 보다. 아, 이게 또 다른 뭐 물건인가 보다. 아, 동물이 이렇구나. 그러면요, 그거 머릿속에서 이제 정보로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똑같이 사진처럼 동영상처럼 그렇게 되게 돼 있다고요. 그러면 이게 여기서 맺혀지는 이미지는 어떻게 해요? 이 이미지가 이제 사람에게 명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명령해. 움직여라. 이쪽 방향으로 가라. 집어라. 먹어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냄새도 마찬가지예요. 다 이게 이 머릿속 안에 모여지는 정보예요. 와, 신기하죠? 그러니까요, 아무 소리 안 들려도 들리는 거예요. 들려질 수 있는 거예요. 상상이 되는 거예요. 상상이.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첫 구절을 쭉 읽어가면서, 야, 이게 뭐 내가 이름도 잘 혓바닥도 잘 안 돌아가는데 어떻게 이런 것을 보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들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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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특히 마지막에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 와서, 이집트에 이사 와서 거기서 살면서 400년 또는 430년이거든요. 그 시간 동안에 숫자가 얼마나 많아졌는지, 정말 많아진 숫자, 그것도 강성해졌어요. 그러니까 정작 이집트 사람들은 두려운 거예요. 저것들이 저렇게 숫자가 많아져가지고 저것들이 다른 나라하고 짜고서 우리나라를 공격하면, 이집트를 공격하면 거덜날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 이집트 사람들이 두려웠어요. 두려워가지고서 저것들 어떡하지? 저것들 어떡하지? 아, 뺑뺑이를 돌리자. 딴 생각 못하게 뺑뺑이를 돌리자. 그래서 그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은 영문도 모르고 죽어라고 노예 생활을 했던 거예요. 뺑뺑이를 돌았던 거예요. 그 뺑뺑이를 도는데 딴 생각 못하게 그냥 하루 종일 일하고 가서 그냥 널브러지게 먹고서 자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딴 생각 못하게. 근데 이 정도는 그냥 견딜 수 있었어요. 그냥 먹을 게 있으니까 삼겹살도 구워 먹고 또 수육도 삶아 먹고 다 그렇게 하니까, 아, 이거는 이게 인생이지 뭐 요렇게 하고 살았다고. 근데 애들까지 잡아 죽이기 시작했어요. 애들까지. 여러분 보세요. 이 모든 세상의 모든 부모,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새끼 애들을 잡아 죽이려고 할 때는 이때는 못 견디는 거예요. 피눈물 나는 거예요. 야, 이거 이렇게 살 수는 없다. 어떻게 된 거냐. 오해가 풀어지기를 기다렸는데, 좀 편해지기를 기다렸는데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렇게 하면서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때는 기도 못했간데요. 그전에는 안 했어요. 안 했어. 기도하는 법을 알고는 있었지만 안 했다고요. 근데 애새끼들을 잡아 죽이는데 이건 진짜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짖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러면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모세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구해내겠다고.
아멘.
내가 너희를 살리겠다고.
아멘.
나는 전능자라.
아멘.
I am that I am. 나는 나라. 그러면서 나의 말을 따라서 너희는 살 수 있다. 그걸 알려줬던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이 말씀을 따라가니 지도로 그려지는 아니면 땅으로 보여지는 그런 길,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그 길 위에 이 사람들이 진짜 근 240만이 그렇게 걸어갔지만 그 길 위에 길, 그러니까 아까 영상에서도 이제 나왔잖아요. 앞서가서 길을 예비하고 또 길을 준비하고, 이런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 위에 길을 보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2024년 이제 우리 교회는 벌써 시작된 거예요. 왜 그렇게 벌써 시작됐다고 얘기하냐면, 여러분 가지고 있는 달력 12월요, 12월 뛰면 바로 그 올해 달력인데도 2024년 1월이 있어요. 그럼 벌써 시작된 거지. 그래서 저희 교회는 1월 첫 주 부흥회가 아니라 12월 첫 주에 늘 신년을 준비하는 부흥회로 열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또 이 사람들도 말씀을 따라 길을 가지만 어디로 갈지도 몰라. 그 길 끝에 뭐가 있는지 누가 알아요? 있다니까 가는 거지. 있다니까. 그렇게 하면서 길을 나설 때 이제 전에 살던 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가라고 하시는 땅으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나서야죠. 그런데요, 그 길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출애굽기, 그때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 오늘도 매일매일 매 순간 열리고 있는 거예요. 전에 가던 길, 알던 길, 내가 경험했던 길, 나도 다 아는 길, 그런 길이 아니에요. 이전에 없었던 길이라고. 길 위에 길. 그 길의 끝도 몰라요. 근데 지금 그 길을 가는 것이 엑소더스, 인생 엑소더스. 엑소더스라는 말이요, 출애굽기라고 하는 영어 말이거든요. 근데 이게 영어 이전에 그리스어예요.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서에 이런 출애굽기를 번역할 때, 이제 헬라어로 번역할 때 그때 엑소더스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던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탈출, 탈출, 탈출한다, 새로운 출발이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몰랐던 길을 가면서 사람들은 헤매게 돼 있어요. 방황하게 돼 있어요. 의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원망하고 또 항의하고 별짓 다 하죠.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인생들을 향해서 그 길을 열어주셨던 거예요. 인도하셨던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하는 것을 계속 보여주셨던 거예요.
아멘.
저는 여기서 이럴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으로 조금 더 묵상하면서 들어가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오늘 쭈르륵 읽었던 그 말 속에서 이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던 거예요. 지금도 들려요. 지금도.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소리로 들려지는 것 넘어서 글을 읽으면서, 아니면 이 세상 가운데, 아니면 이 자연 풍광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그걸 듣게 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계속 상상이 되고 나를 인도하고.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저 깊은 산 중에 그냥 폭설이 내렸어요. 눈이 그냥 팍 차게 내렸어요. 그런데 거기에 있는 이제 큰 나무가 있어요. 소나무든지 아니면 뭐 그 전나무든지 그러면서 이렇게 큰 나무가 있는데 눈이 막 쌓이면 나뭇가지가 찢어지잖아요. 나뭇가지가 뚝 부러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깊은 산속이에요. 깊은 산속에 아무도 없어. 근데 거기에서 이 나뭇가지가 눈이 이렇게 쌓여가지고서 팍 찢어진다고 했을 때 무슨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어떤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여기다 하나 더 붙여볼게요. 거기서 눈사태가 났어. 그래서 바위돌이 막 굴러가요. 막 굴러가. 막 저 산에서 막 다 쏟아져 내려. 무슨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아, 왜 저런 질문을 하지? 뭐 뻔하지 않아? 우지끈 하든지 뭐 아니면 우르르 하든지 그런 소리가 날 거예요. 그런데요, 죄송하지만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여러분 안에 상상된 것은 그냥 어디서 영화에서 봤든지 아니면 다큐멘터리에서 봤든지 아니면 뉴스에서 봤든지 그냥 그 소리일 뿐이에요. 근데 내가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귀를 안 들리는 사람이라고 하면 무슨 소리를 듣겠냐고요. 소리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예요. 거기서 우지끈 하든지 우르릉 쾅쾅 하든지 그 소리가 내 귀에 들렸을 때만 이게 소리라고 인정이 되는 거라고요. 이게 다시 말하면 여러분 아무 소리 안 들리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연결되면, 여러분의 이 귀고막에 연결되면, 여러분의 이 정보처리체계, 여러분 뇌에 연결되면 그때서부터 하나님은 정말 활발하게 말씀하시고 정말 실감나게 말씀하시고, 그러면 그 말씀하시는 것이 나로 가라, 앞으로 가라, 앞으로 가라, 제발 좀 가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나는 발을 움직여서 가는 거예요.
아멘.
먼저 내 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런데 내가 가려고 했는데 옆에 사람이 먼저 나 저기 가려고 했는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 사람에게도 벌써 같은 상황을 줘서 거기에 움직여서 나가는 사람. 오늘 저녁부터 이런 일의 증인이 되는 그런 말씀 부흥회가 있잖아요. 오늘 저녁부터. 그러면요, 여러분 머릿속에서 아이고 또 부흥회는 안 가, 안 가, 안 가 그러지 마시고 가라 하는 신호가 여기서 나오면 가야 되겠는데, 가면 좋겠는데, 그러면요 그냥 움직여 가는 거예요.
아멘.
움직여 가는 거예요. 왜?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왜?
아멘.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들려지면, 내게 들려지고 나를 움직이면 여기에 반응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나 혼자 그림 그려놓고 나 혼자 상장 붙여놓고 땅 따먹기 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내 안에 불러주신 소리에 연결되니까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은혜를 주신다면, 그 은혜가 쏟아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권능에 우리는 그냥 그렇게 반응하고 가는 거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느끼면서, 이 말씀을 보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디서든지 알려주셔요.
아멘.
말씀도 주시지만 보여주세요. 그래서 계시라고 하잖아요. 계시. 계시가 그런 거예요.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계시하시고, 또 신약, 이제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절기잖아요. 여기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보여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는 말씀으로 성령으로 보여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성령 따라 기도, 말씀 따라 행복한 길을 가게 되는 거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지난주에 안 오신 분이 더 많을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 29일 날 저녁에, 수요일 날 저녁에 여기에서 대덕구 기독교연합회 신탄진 지역 이 사람들이 모여서 간증 집회를 했어요. 근데 이은정 전도사 또 이슬 자매예요. 이은정 이슬 자매인데 세상에 얼마나 기구절창한 가정인지, 얼마나 기구절창한 일들인지 그 겪었던 일을 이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근데요, 제가 뭐 그걸 다 얘기할 수 없지만 진짜 유튜브에 보면 이 사람들 간증이요 100만 뷰, 기독교 간증이 100만 뷰가 어디 있어요? 100만 명이 그걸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다시 우리 교회로 불렀냐면, 그 사람이 이제 이은정 전도사가 생애 두 번째로, 머리털 나고 생애 두 번째로 간증한 데가 우리 교회거든요. 근데 벌써 이제 7년, 8년이 지났잖아요. 그리고 우리 교회 왔잖아요. 만약 그 사이에 엉망진창이었으면, 그 사이에 딴짓했으면 여러분 부르질 않아요. 근데 이 사람의 간증을 통해서 들어보면 20년을 하나님의 은혜 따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로또 복권 아니라고 했잖아요. 금덩어리 아니라고요. 죽었다 살아나는 거, 그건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 할 수 있어. 그런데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렇게까지 살아왔다고 하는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또 9명이 모여서 또 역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들어보니, 야, 여러분 간증은 그런 거예요. 그때 그 자리에서 끝난 게 아니라고. 예.
이 출애굽기 앞으로도 나올 이야기지만 이 출애굽기 엑소더스, 이 이집트 왕자라고 하는 만화 영화 보면 그런 거 있어요. 실감나게 막 만들어져요. 막 그냥 만화니까 홍해바다가 갈라지면서 그냥 막 그 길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건너가고 뒤에는 이집트 병사들이 막 쫓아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마지막 한 사람까지 그냥 딱 올라가니까 이 파도가 그냥 확 덮어버리고. 여러분, 근데 이상하게 우리는 거기까지만 생각한다고. 그래서 홍해바다 기적, 그런 은혜가 내게 있기를 바란다고 그것만 생각한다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홍해바다 그 기적만 생각하면 다행이지. 근데 그것도 또 잊어먹어요. 잊어먹고서요, 이 사람들이요 계속해서 배신해요. 이 사람들이요 계속해서 원망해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돼요. 근데 지금 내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을, 홍해바다를 건넜으면서도 내가 가질 않아요. 거절해요. 피하고 도망가고 숨어요. 안 보여서 못 간다고요? 안 보이면 어때요? 말씀을 따라가는데. 내가 잘 알아서 가겠다고요? 내가 다녀봐서 안다고요? 여러분, 그러다가 다 죽는 길 가는 거예요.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듣고 연결되면, 여러분, 연결되면 그 길을 가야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엑소더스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오늘도 살아갈 길, 인생 엑소더스. 나 이만하면 됐어. 아니요, 인생 엑소더스예요.
아멘.
여러분의 삶에 앞으로의 날들이 얼마나 어떻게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진짜 후회 없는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럼요, 인생 엑소더스요.
아멘.
어떻게 내가 잘 죽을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잘 살아날 수 있을까? 그러면 인생 엑소더스 그 길을 갈 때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고 여러분들을 옆에서 도우면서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기 위해서요, 과거는 끝내야 돼요. 이 사람들이 홍해바다를 건넜으면서 이 과거를 끝내지 못하니까 다시 저 이집트 거기에서 삼겹살 먹던 게 생각이 나고 거기서 수육 삶아 먹던 게 생각이 나니까 자꾸 거기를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는 끝내야 돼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 과거를 내가 지우개를 지운다는 게 아니에요. 가위를 싹 싹 잘라버린다는 게 아니에요. 안 돼요. 되들 않아요. 그럼 뭐예요? 여러분, 이 과거는 끝내는 길. 내가 할 수 없어요. 그걸 우리는 회개라고 하잖아요. 회개는요, 회개는 글자 써가지고서 동그라미 치는 게 아니라고. 회개하는 길로, 방향으로 바꿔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때서부터 이 사람 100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때서부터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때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이 사람들 각각에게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앞으로 몇 번을 얘기할지 몰라요. 이 800km를 걷는다는 게 나도요 막상 한다고는 했는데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진짜 속으로 약간 겁도 났어요. 진짜 할 수 있을까? 근데요 이 한국 사람들이 또 특이하잖아요. 그 갔다 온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보면 그걸 18일에 끝내려면 하루에 40km, 50km를 계속 걸어야 돼요. 이 짐 짊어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40km, 50km를 간다는 게. 근데요 한국 사람들은 끝내 그거를. 그런 사람들이 있어. 아니 또 그렇다고 쳐. 그렇다고 쳐. 그리고 어떤 사람은 50일, 어떤 사람은 60일 그런 사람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조금 빠른 축에 속했더라고요. 보니까 30일에 끝내는 게 좀 빠른 축에 속했거든요. 23km, 25km를 매일 걸어야 그게 되는 건데 이것도 빠른 축이더라고요. 근데 나보다 더 나이가 딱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 두 사람을 만났어요. 한 사람은 이제 암 수술 후에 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렇게 하면서 잘 몸도 갱신도 못 하는데 그거 간다고 막 이렇게 가더라고요. 어떤 사람 나보다 더 나이가 많지만 막 부인을 혼자 내버려 두고서 그냥 가야 된대야, 가야 된대야. 나 그래가지고서 이 사람들이요, 그 끝나고 나서 무슨 상장 받을 줄 알았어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거기 현지에서 진짜 그 순례길에서 이거 순례길을 진짜로 경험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은 일주일, 어떤 사람은 3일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거기 현지 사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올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야, 이 순례길을 그렇게 경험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멀리서 왔으니까, 돈 들여서 왔으니까 죽어라고 그냥 끝내야 된다고. 근데 아니었어요. 못 끝내도 상관없었어요. 그 길에 들어섰다, 시작했다, 이러면 된 것이었어요. 여러분 회개도 똑같아요. 과거를 끝내는 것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깔끔하게 됐다고 티끌 하나 조사 없어요. 그런 거 없어. 그냥 똥이 덕지덕지 묻었더라도 회개하는 길로 들어서기만 하면 가면서 여러분 그 냄새는 사라지고 더러움도 더러움이 되지 않고
아멘. 아멘. 아멘.
찢어진 마음도 그때부터 다 잊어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과거는 끝내야 돼요.
아멘.
이게 믿음으로 사는 것의 출발이에요. 오늘 인생 엑소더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출발이에요. 과거는 끝내야 돼요.
아멘.
근데 잘 안 끝내지잖아요. 이 죄의 노예 근성이 내 발목을 잡고 있으니까.
내 안에 뭐, 내 자신이 그런 거 아닙니까? 내 기질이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내 안에 탐심, 소유욕, 뭐 자존심, 아니면 진짜 내어 맡기지도 못하는 불신앙, 믿질 못해. 믿는다고 아멘을 했어. 근데 믿지 못하는 불신앙, 이건 불신앙이에요. 아, 요 정도는 그래도 좀 불신앙 아닌가요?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예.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그랬잖아요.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다른 건 다 해도 좋아. 선악과 따먹지 마. 근데 다 해도 좋은데 왜 하필이면 또 그것만 눈에 들어와가지고 선악과를 따먹냐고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나 아니면 여러분 옆에서나 나도 신앙인으로 살면서 내가 이게 선악과 따먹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매일 매 순간 점검해요. 들여다봐요. 잘난 것도 없지만 야, 이거 선악과 따먹는 일은 안 돼야지. 여러분, 교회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요. 일주일에 한두 번 봐도 많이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뭐 일주일에 한두 번도 못 봐요. 평생 못 볼 수도 있어요. 오고 가는 길이 다르니까. 근데요, 여러분, 한두 번 보는데 그냥 뭐 열심히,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열심히 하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어느 날 그 사람을 내버려 두질 않아, 하나님께서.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이게 선악과 따먹는구나. 죽는 길 가는 거예요. 죽는 길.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도 하는데 그럼 괜찮겠지. 천만의 말씀이요. 내가 이렇게 헌금으로도 희생하고 내 몸으로도 희생하는데 그러면 괜찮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그 착각은 다 버리셔야 돼. 내가 희생해서 천만의 말씀이에요. 희생도 하나님이 보실 때 네 희생이다. 네가 희생하는구나. 근데 내가 희생했다고 희생이요? 내가 헌신했다고 헌신이냐고? 내가 봉사했다고 봉사냐고? 받으시는 분이 볼 때 너 희생을 내가 받았다. 너 헌신을 내가 안다.
아멘.
너의 봉사에 내가 감동된다. 이건 받으시는 분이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아멘.
근데 내가 희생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천만의 말씀이요. 이런 착각은요, 오늘 다 부셔버려야 돼요.
아멘.
이거 모르니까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몰라요. 열심히 내는 사람, 야, 저분이, 야, 신앙의 모델처럼 된, 아니에요, 아니에요. 죽는 길이에요, 죽는 길.
믿음으로 사는 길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건데, 진짜 내게 능력 주시고 나를 살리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길도 아시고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이 머릿속에서부터 알고 따라가는 건데, 이것만은 안 돼요. 아, 이번 부흥의 기간은 절대 안 돼요. 아유, 그건 가는 사람들이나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면요, 이게 뭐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 연말이니까 또 이제 이런 것도 부르고 또 나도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나 어떤 사람은요, 내 진짜 아니, 직접적인 거명은 안 할게요. 저 어떤 분은 우리 교회 이제 요 앞에서 가끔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왜 안 오시냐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집사 안 시켜줘서 안 간다는 거예요. 근데 딴 데서 집사가 돼서 난 집사라고 그런대요. 예. 아, 집사면 좋죠. 근데 교회 집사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왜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죄의 노예 근성 때문에 그래요. 죄의 노예 근성 때문에. 그거 다 불신앙이에요. 죽을 일이라고. 직분자도요, 직분이 축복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요, 진짜 이 축복의 길을 보고 가셔야 돼요. 그 축복의 길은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 알아서 내가 전문가라 아니에요. 길 위에 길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정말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그냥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하면서 나 옛날로 돌아갈래, 내가 알아서 할게요. 여러분, 길 위에 길, 이건 은혜를 따라가는 거거든요. 회개하기 시작하면서 그 길이 보이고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방향이 맞냐 안 맞냐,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 아니에요. 이 출애굽기를 하면서 분명하게 선명하게 보이는 것은 모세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야, 이거 이 길 맞아? 아니요. 이래다가 다 죽었어요. 아, 그 시대나 지금 이 시대가 같나요? 같아요. 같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옛날 그 길이나 지금 여기서도 똑같은 길이 열린다고요. 여러분, 교회 올라오면서 여러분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에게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아멘.
그러면요, 죄의 노예 근성, 이 과거는 그렇게 끝내면서 새로운 길, 진짜 내게 보여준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아멘.
제가 사진은 준비 못했는데 산티아고 순례길에 부르고스 대성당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 순례길 그 800km 가운데, 아, 예, 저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르고스 대성당이라고 하는 것이 저기 지금 한쪽 전면이 보이잖아요. 근데요, 저것만 봐서는 저거를 몰라요. 저게 300년 동안 지어진 거예요. 300년 동안. 근데 저 옆덩이로 이제 오른쪽 옆덩이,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 오른쪽 옆덩이로 보면 세 가지 형태의 건물 구조가 나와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우리로 치면은 처음에 이렇게 저기 초가집 지었다가 달아내서 기와집 짓고 또 달아내서 아파트 짓고, 마치 그런 형태예요. 저게 300년 전, 300년 동안 지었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지었다가 모양 건물 건축물이 그래요. 그 다음에 또 달아내가지고 이렇게 붙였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저 높은 고딕 양식이 그렇게 해서 이제 딱 세워진 게 저거예요. 나는요 그냥 야 300년 동안 야 이게 크네 이 정도가 아니더라고. 그렇게 하면서 교회를 이룬 거라고요. 교회를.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딱딱 그냥 모양 딱 나가지고서 각 딱 잡고 요것이 전부 내 인생의 행복이다 말할 수 있어요? 아니더라고요. 요거 붙이고 저것도 붙이고 요것도 붙이고, 아 요거 아닌가 보대. 그러면 거기 닫아버리고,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행복한 길, 인생의 엑소더스 앞으로가 기대가 되지요?
아멘.
여러분 말로 끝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에 진짜 하나님 은혜로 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찬양하면서 오늘 예수의 길, 그 험한 길, 이 찬양을 할 텐데 이 찬양하면서 앞으로 계속 부르겠죠? 얼마간은 부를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같이 찬양하기를 바라요.